자, 불이 잘 살아나고 있나요?
네, 잘 살아납니다.
제가 좀 도와줄게요. 거기 조심해. 없어도 돼. 어. 여기는 괜찮아. 여긴 깨끗하니까. 근데 이거 다, 다 이거 타고 나서 넣어야 돼.
자, 나와보세요. 이 불 지금 제일 좋아해요.
아니, 아니, 손대면 안 돼, 이제. 큰 걸로 바꿔야겠다고.
지금도 잘 안 있는데.
지금, 야, 지금 넣는 거 아니야.
아니, 너무
그거 안 익어, 아니, 안 익었어. 군고구마 좀 드시겠어요?
따뜻하죠?
고구마 아직 안 익었어요.
아버님 뒤에 조심하세요.
아직 안 익었어.
야, 이거 다 타고 묻어놓고 이따 저녁에 와서 먹는 거야. 그럼, 아니면 이거 지금 껍데기만 타는 거지.
이건 좀 이따 넣어. 지금 넣지 마.
이따 넣어도 된다니까. 지금 넣는다고 익는 게 아니야. 겉에만.
얘는 좀 있으면요.
잘했어.
이거
그렇게 하면 타기만 해요.
이거 온 거 같은데?
응? 지금 뭐 넣고 계십니까?
고구마 넣어요.
고구마를 안에다 좀 넣어야 되는데.
아니에요. 시작할 때는 그 겉, 겉부분에다 넣어줘요.
원래 속 깊이 넣는 거예요.
그래요? 뭘 집어넣어?
이거 시래기 다 버려.